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세요?
현장에 공장동에 한번 가시죠. 바렐 테스트 및 가공 공장입니다.
바렐이, 바렐이 뭐예요?
바렐 연마란 통을 의미하는 건데, 통 속에 제품을 대량으로 넣고 제품의 버제거나 광택, 저도 양상, 스케일 제거 이런 걸 하는 걸 통틀어서 바렐 연마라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알 수 있는 게 지금 소지하고 있는 시계나 안경이나 단추나 이런 거는 처음에 기계에서 나오면 날카롭기 때문에 우리 기계를 통과하지 않으면 날카로운 부분이 안 없어져요. 옛날에는 일일이 손으로 다 했지만 수량이 많은 거는 저희 기계를 통과해야 됩니다. 이 제품이 왼쪽 제품이 오른쪽 제품대로 돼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기계를 통과하면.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눈에 보이네요.
그러죠?
그러면 굉장히 많이 쓰이겠네요. 이렇게 하는 거는.
모든 스틸에 다 쓰이죠. 아, 이런 수류탄도 바렐합니다. 예. 화약 넣기 전에 매끈하게 해주는 이 부분을 매끈하게 해주는 거예요. 바렐 쳐요. 총알 있죠? 뭐 그런 것도 다 바렐 쳐요. 뭐 골프공도 바렐 치고.
아, 골프공도 배려- 발에 쳐요?
그러면 골프업체에 우리 다 거래해요.
아, 골프공도 이렇게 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딤블딤블 코팅하기 전에 사이사이 바렐이 돼야 코팅이 돼요.
발을 안 치면 다 쓸 수가 없네요.
그러면 바렐 안 치면 코팅이 잘 안 되니까. 전, 전자담배 케이스.
아, 진짜요?
요즘 유행하는 전자담배.
아,
그러니까 봐요. 처음에 제품 생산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게 이렇게 돼서 나오는 거예요. 비교해봐요. 이게 이렇게 상품화돼서 나오는 거죠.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거. 김치냉장고 레일.
응? 어떤 거요?
김치냉장고 요즘 엘지 거, 삼성 거 김치냉장고 레일이고, 이거 두 개 이렇게 왔다 갔다 레일.
이거구나.
이것도 발을 쳐요.
그 지나가다가 보는 웬만한 것들은 다 바렐.
발을 친다고 보면 되죠. 날카롭다 그러면 그라인딩을 하든지 아니면 바렐을 통속에 쳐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다 거쳐서 나오니까.
매끈해지는 거죠.
바렐은 전망이 있네요. 어떻게 보면은.
무궁무진하죠. 무궁무진하죠. 몰라서 그렇지.
생각해보면 거의 진짜 뿌리 산업이 많네요.
그런 뿌리 산업이죠.
지금 시대는 뭐 코로나 때문에 엄청 힘들죠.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최종적으로 마무리 공정이기 때문에, 왜냐하면.